은혜 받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육체 있는 동안에 하늘에 보물을 옮기자라는 제목입니다. 우리는요, 인생은 무조건적으로 하나님께 속해 있어야 돼요. 예수에게 속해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 속해 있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가야 돼요. 하나님께 무조건 돌아와야 돼요. 근데요, 인생은 마귀에게 속은 이후로 하나님께 돌아오려 하지 않습니다. 마귀에게 속아서 마귀의 유혹에 빠져서 미혹과 욕심과 더 나아가서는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 돌아오려 하지도 않고 속하려 하지도 않습니다. 이게 인생들의 치명적인 허점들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열심으로 자기 사랑을 확정했는데 마귀에게 속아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가득 차서 욕심 때문에, 이생의 욕심 때문에, 미혹 때문에, 유혹 때문에, 더 나아가서는 죄 때문에 하나님께 속하려 하지도 않고 돌아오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전도하면요, 씩씩 웃긴 하고 비아냥이나 거리고 노방에서 악기 불고 하니까는 똑바로 쳐다보면서 항의하고 욕하고 저주하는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힘들고 어려울수록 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도전합니다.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해라. 힘들어. 내 인생이 힘들어. 삶이 힘들어. 모든 게 힘들어. 어렵고 괴로워. 하나님을 더 의지해라. 가장 어렵고 가장 힘들고 가장 고통스럽고 가장 지금 내 삶이 마치 지옥 생활처럼 그렇게 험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난 여러분들에게 도전합니다. 십일조 헌물 드리세요. 꼭 드리세요. 꼭 드리세요. 가장 어려울 때, 가장 힘들 때, 사방이 보이지도 않고 하늘만 보일 때 십일조 헌물 드리세요. 그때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내가 고통받고 내가 힘들고 내가 어렵고 내가 괴로울지라도 그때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요, 신명기 팔 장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절 삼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 너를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로 주리게 하시며 또 너로 알지 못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으로 나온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 너희로 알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셨어. 우리를 낮추신대요. 그리고 내 현실과 상황과 처지가 힘들 수 있어요. 예수 믿고 예수 앞에 헌신하고 예수 앞에 예수의 일을 이루려고 예수 이름 부르는데도 그런 이유는 나를 낮추시기를 원하죠. 그리고 시험하신대. 어떤 시험? 복 주시기 위해 니, 네가 내가 주는 복을 받을 수 있니? 라고 하는 그 시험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시험하신 이유가 복 주시려고 시험하신 거예요. Temptation과 틀립니다. 테스트와 temptation은 전혀 틀립니다. Temptation은 마귀가 주는 것은 파괴시키려고 가룟 유다에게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은 것이 그 temptation이고, 우리는 우리 마음이 하나님이 어떠한지를 보기를 원하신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네 현실과 상황과 처지를 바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지 그걸 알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인색함이요 얼마나 자신의 영혼을 어둡게 만드는지 아십니까? 치명적으로 어둡게 만듭니다. 십일조는요 나무의 뿌리와 같아요. 자기 수입의 뿌리가 되는 것입니다. 나무가 있어도 나무의 그 뿌리를 잘라버리면 잘려진 나무는 더 이상 살지 못하고 죽어버립니다. 여러분 혹시 나무가 뽑아서 옮겨 심으면 곧바로 자, 잘 자라는 줄 아십니까? 아닙니다. 아주 고생합니다. 과일나무 하나 같은 거 뽑아가지고 심잖아요. 보통 삼 년, 사 년 전 너무 힘들어합니다. 차나무 같은 경우는요, 뽑아서 심으면 죽어버립니다. 근데 뿌리가 잘려? 혹시 우리 미국 같은 데 보면 크리스마스 전 십일월 달서부터 뭐 했냐면 크리스마스 추리나무라고 있습니다. 밑둥을 딱 잘라가지고 그 밑에다가 나무를 대가지고 딱 놓을 수 있도록 해놓습니다. 그것이 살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생나무를 잘라놨으나 보기는 좋지만 그것이 산다라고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거죠. 이와 같이 우리도 많은 수입이 있어도 온전한 십일조를 하지 않으면요, 오늘 비밀 얘기 하나 할게요. 마치 뿌리 없는 나무 같아서 모든 수입이 자동적으로 줄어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들이, 우리들에게 들어오는 수입을 내가 백 퍼센트 다 사용했다 치십시다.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어떤 방법으로든 그것만은 반드시 청구하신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한번 따라 하십시다. 십일조 내 것 아니다.
십일조 내 것 아니다.
다시 한번 십일조 헌물은 내 것 아니다.
십일조 헌물은 내 것 아니다.
명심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청구하신다고요. 그 사람이 구원받은 자라면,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반드시 청구하십니다. 어떤 방법으로든 청구하십니다. 나무에서 많은 수확을 얻으려고 아주 그냥 농부가 애쓰죠. 배나무 같은 데를 보세요. 우리 어렸을 때 배나무 옆에 가보면 항상 똥통이 있었어요. 거름, 거름통이 있어요. 그 똥, 과수원 그 한쪽 구태가 가보면 아주 그냥 쿨쿨한 냄새. 그리고 뿌리가 어느 정도까지, 배나무 같은 경우 뿌리가 어디까지 가냐면 가쟁이가 뻗어 있는 고, 고, 고기가 뿌리가 고기까지래요. 그래가지고 사방으로 한, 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 이렇게 사방으로 파고 그 거름을 갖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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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부읍니다. 그리고 뚜껑을 딱 덮어놓습니다. 잘못 갖다 갖다 거기 빠지면 냄새가 빨아도 안, 냄새가 지질 않습니다. 뿌리에다 거름을 아주 잘 줍니다. 그리고 가꿉니다. 뿌리가 튼튼하게 뻗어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요, 나무가지가 무성해지면 많은 열매를 맺음으로 인해서 뭐 솎아주기도 하고, 배를 같은 경우는 하나에서 막 어떤 때는 여러 뭉게가 나와요. 다 솎아버리고 하나, 다 솎아버리고 한두 개. 그래서 막 어린이 머리통만한 큰 거, 그 하나만 남게 딸라고 그럽니다. 그걸 보더라도 가지에 거름은 주지 않는다는 거죠. 뿌리가 살아있을 때는 가지, 가지에다가 물을 주면서 걷다 비타민 같은 걸 뭘 첨가해서 이렇게 주는 거 있어요. 거름은 뿌리에다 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십일조 율법이라 해서 할 필요 없다. 그거, 그 율법이야. 그 오늘날 하지 않아도 돼. 뭐 총신 뭐 대학원에서 이거 뭐 해가지고요. 아주 그냥 교계, 고, 교계가 완전히 타락이 돼버린 그런 모습을 봅니다. 보수측 신학자들이 이런, 이런 주책맞은 이야기들을 하니, 십일조는요, 모세가 출애굽에서 시내산에서 계시를 받기 전, 율법이 선포되기 전 이미 모세의 조상인 야곱이 돌단을 쌓고서 하나님께 바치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이 절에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돌이 하나님의 절, 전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그뿐만 아니라 야곱의 조상 아브라함도 이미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대적의 손을, 손으로 붙으신 지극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러니까 십일조를 멜기세덱에게 드립니다. 아브라함은요, 자기가 얻은 수입이 거저 공짜로 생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복임을 증명하기 위해서 십일조 드린 거예요. 여러분, 십일조 드리는 이유는 공짜로 생긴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하나님이 내게 준 복, 내게 주신 물질, 그것에서 하나님께 드리려는 거예요. 우리는 불한당 같은 사람 아니에요. 불한당이라는 게 딱 아니 불자에다가 땀 한 짤 써요. 땀 흘리지 않고 돈 먹으려고 그러는 사람들. 사기꾼이 이런 사람 같은 거죠. 예수님도 우리에게 십일조 하라고 명령하셨어요. 의와 인과 신을 버리지 말고 더 강화했어요. 아주 더 강화를 해버리셨어요. 너희가 회향, 박하와 회향과 근채 십일조를 드리되 율법에 더 중요한 바 의와 인과 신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라. 더 강화를 시켜버렸어요. 마태복음 팔 장 사 절에 가보면요, 모세가 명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합니다. 신약 성경에서 왜 십일조를 강조 안 했을까요? 왜라고 생각을 하세요? 신약 성경은 십일조를 강조하는 장면이 마태복음에 조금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 나오는 거 뭐 없는 것 같아요. 왜 그렇다고 생각을 하세요? 바리새인들이요, 박하와 회향과 근채 십일조를 드렸어요. 유대인들은 십일조 드리는 걸 당연하게 생각을 했어요. 양을 키우면요, 십일조를 어떻게 걷어들이는지 아세요? 제사장이 둘 서가지고요, 양 이 통로, 통로를 놓고 쉬어요. 하나, 둘, 셋, 열 번째로 그걸 딱 해서 드러냈다고요. 양을 지나가게 만들고 쉬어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하면 나무를 탁 집어넣고 그 양을 싹 드러냈어요. 주인 앞에서 드러냈다고요. 그건 제사장 거예요. 합법적으로. 유대인들이 그 정도로 십일조를 드렸어요. 바벨론 포로가 뭐 때문이냐? 우리가 십일조를 드리지 않아서야. 안식일을 지키지 않아서야. 그리고 우리 이 더러운 입으로 하나님의 이름, 그 여호와 야훼라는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서야 우리 부르지 말자. 이 세 가지가 딱 걸렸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아주 철두철미하게 지키려고 했었어요. 하다못해 자기 개인 소유인데 양이 지나가면 쉬어가지고 열 번째 그걸 드러냈다니까. 여러분 가능하겠어요? 목사님, 내가 여러분, 여러분 그 양 키우는 데 가서 열 마리 중에 한 마리를 내가 들고 당장 고발할걸?
유대인들은 그렇게 했다니까요. 십일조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그들은 철두철미하게 지킵니다. 말라기 삼 장 십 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드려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일조를 하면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부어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요. 그런데요, 이 말씀을 재물이 창고에 가득 쌓이는 것으로 잘못 오해해서 잘못 해석을 해요. 그리고 하나님을 시험해서는 안 돼요. 창고에 쌓을 곳이 없도록 복을 주신다는 그 말은요, 영혼이 잘됨으로 인하여 육신이 잘되게 해주시는 거고, 먼저 영적인 부요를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너에게 재물을 소유할 수 있는 소유권을 주겠다는 겁니다. 한번 따라해보자. 재물을 소유할 수 있는 소유권을 주시옵소서.
재물을 소유할 수 있는 소유권을 주시옵소서.
유대인들이 출애굽할 적에 빈몸으로 나옵니다. 그냥 밀가루 반죽해가지고요, 아무것도 안 넣은 밀가루 반죽해가지고 보따리에 메고 나옵니다. 무게 전병이거든요. 근데도 그를 간, 간 곳마다 옷이 해지지 않고 신발이 떨어지지 않았고, 아무리요 영혼이 잘 되지 않으면요, 영혼이 소유권이 없잖아요. 영적 부요가 없으면요. 그래서 영권을 먼저 구해라. 영권을 먼저 구해라. 내 영혼이 잘 되도록 먼저 해라. 내 영혼이 잘 돼야 된다. 내 영혼이 진짜 주의 얼굴을 뵙고 주의 음성을 들어야 된다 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겁니다. 아무리 재물이 많아도 물질을 지배할 권리가 없으면 그런 사람은요, 아무런 소용없습니다. 어떤 사람 돈을 많이 벌었어. 땅속에 묻어놨다가 다른 사람이 캐갔어. 저 남미에서 어떤 농부가 땅을 팠는데 이런 드럼통, 플라스틱 드럼통으로 파도 파도 나와 마약 그 하는 애들이 그걸 돈을 갖다 넣어놓고 땅속에 묻어놓은 거야. <laughs> 소유할, 지배할 권리가 없으면요, 남의 것이에요. 남의 것이에요. 여러분, 진정한 축복은요, 물질을 지배할 수 있는 권리를 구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물질을 지배할 수 있는 권리를 주옵소서.
물질을 지배할 수 있는 권리를 주옵소서.
영권, 인권, 물권에 대한 권리를 구하시라.
다스릴 권리를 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두 가지를, 물질에 대해서는 딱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목숨 걸고 기도하세요. 물질에 대해서는 지배할 수 있는 권리를 주세요. 다스릴 수 있는 권리를 주세요. 지배치 못하면 끌려다녀야 되고, 다스리지 못하면 그 물질의 노예가 돼버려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올 때 재물이나 양식을 가지고 나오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부족함이 없었어요. 그들에게 이미 하나님이 부어주신 물질을 지배할 권리를 주셨어요. 그리고 물질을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주셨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변하면 안 됩니다. 물질이 좀 더 들어온다고 <laughs> 이러면 안 되고, 물질이 없다고 해서 이러면 안 된다고요. 이건 여러분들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사실 제 얘기하는 겁니다. 방글라데시 있을 때 너무 힘들고 물질이 백 불이에요. 십, 야, 십, 한 삼만 원이라도 더 들어오면 <laughs> 이러고, 그거라도 덜 들어오면 쭉 이리 내 모습이었거든요. 물론 선교지에서 백 불, 십만 원, 십만 원, 십이, 삼만 원이 엄청난 겁니다. 근데 물질을 지배할 수 있는 권리와 다스릴 수 있는 권리가 있다면, 그래서 그 다음서부터 물질을 부르기 시작을 했어요. 재림이를 낳는데 비자 연장이 안 돼요. 이십일 일 만에 재림이를 데리고 비행기를 타고 이제 여행 가야 돼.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돈이 있나? 돈이 있나? 근데 누가 벨을 눌러요? 같이 갔더니 우체부가 편지를 하나를 줘요. 근데 편지를 줬는데 편지를 딱 뜯어보니까 거기가 천불, 십삼, 백, 백삼십만 원 정도 되는 돈이 들어있는 미국 체크가 들어있는 걸 딱 주더라고요. 이게 이적 중에 이적이고 세상 말로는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절대로 개인 집에 편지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자기 피오박스를 만들어서 거기 해서, 해서 편지를 글로 오면 내가 가서 그걸 찾아야 되는데 피오박스에 편지를 집어넣어도 다 뜯어가거든요. 근데 난 비자 여행을 가야 돼요. 돈은 없어요. 시카고에 간 적도 없는데 시카고 무슨, 나는 장로교 목사인데 감리교 목사가 나한테 돈 천불을 보낸 거예요. 지금도 그분이 누군지도 몰라요.
한 번 더 따라하십시다. 물질을 지배할 수 있는 권리를 주시고
물질을 지배할 수 있는 권리를 주시고
물질을 다스릴 수 있는 권리를 주옵소서.
물질을 다스릴 수 있는 권리를 주옵소서.
여러분들 이거 명심하셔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도 전 세계에 물질을 지배할 수 있는 권리와 권리와 다스릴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는 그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부족함이 없었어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주신 이미 물질을 지배할 수 있는 권리와 물질을 재물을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팔 장 십팔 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 재물을 얻을 능을 주셨음이라. 이와 같이 하심은 네 열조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다. 좌우의 날래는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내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 고백하면서도 내 현실과 상황과 처지를 바라보니까 이게 안 보이는 거예요. 영권, 인권, 물권에 대한 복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은 어디 가서도요, 물질을 지배할 수 있는, 소유할 수 있는 권리가 있었어요. 영적 부여거든요, 이게. 한번 더 따라합니다. 내게 영적 부여를 주옵소서.
내게 영적 부여를 주옵소서.
이것이요, 창고에 쌓을 수 없도록 부어주시는 신령한 복입니다. 여러분과 나의 육체는요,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됩니다. 근데 내 영혼만은 영적 부여로 충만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하는 자입니다. 영적 부유를 갈망하는 자들입니다. 아무리 많은 재물을 가졌어도 영적 부유가 없으면 소용없어요. 소용없어요. 미국의 어떤 부부가 이 실링, 이 실링이라고 그러거든요. 백 불짜리를 해가지고 몇십만 불을 이 실링을 싹 들고 그 위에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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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얹어놨어. 쥐가 와서 다 쏠아먹었어요. 이게 미국에서 많습니다. 엘에이 가면 유명한 그 순, 북창동 순두부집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현찰 받은 거는 이게 딱 해가지고 항아리에다 묻고 백만 원, 십, 한 십몇 억씩 해가지고 이렇게 넣, 넣어놨는데 그걸 넣은 거를 그 집 주방장이 봤어요. 그래서 홀딱 해갔어. 아무리 많은 재물을 가졌어도 영적 부여가 없으면 소용이 없어요. 야곱의 형 에서는요, 야곱의 재산을 뺏으려고 칼 들고 사백 인 군인과 함께 쫓아옵니다.
야곱이 이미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얍복강가에서 브니엘의 하나님의 얼굴을 뵀기 때문에 씨름하여 이긴 자가 있기 때문에 그에게 야곱이라는 이름을 버려버리고 이스라엘 이름을 새로운 개명을 해주셨기 때문에 재물을 소유할 수 있는 권리를 받은 후기에 야곱이요, 형이 야곱의 재산을 빼앗을 수 없어요. 소유권, 한 번 더 따라하면서 소유권. 내게 소유권 주옵소서. 영적, 영적인 거, 육적인 거, 환경적인 거, 그 물질적인 거 소유권이 있지 않으면 안 됩니다. 에서는 재물을 얻을 능이 없었기 때문에, 그 소유권이 없었기 때문에 해하지도 못해요. 내게 아무리 물질이 많아도 이를 지배할 권리가 없으면 그 재물은 남의 소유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바로 이거 십일조는요, 자기 재물을 지배할 수 있는 권리예요. 확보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재물을 지배할 권리, 자기 소유를 다스릴 권리가 바로 십일조 하는 자들에게 있어요. 십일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입니다. 자기 재물을 지배할 권리를 확보하는 길입니다. 허물 도둑질한 것은 그 신앙이 저주받은 것이라고 표현합니다. 십일조를 도둑질한 것도 이미 그 양심이 저주받은 것이라고 그랬어요. 성경의 저주라는 말, 말은요, 재물의 저주 이전에 영적인 저주를 먼저 말합니다. 귀신 들리니까 저주받아요. 그렇게 해석해도 돼요. 거의 다는 아니지만 사람의 인격이 저주받았다는 그런 것, 것이기도 합니다. 이런 영적인 권리가 상실된 자라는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모든 재물을 지배할 수 있는 권리가 저주를 받아버린 그런 모습이라면 얼마나 비참하겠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인색한 마음이나 불신앙을 철저하게 제거해버려야 합니다. 내 마음속에서 인색한 마음, 하나님께 대한 인색한 마음, 내 마음에 대한 불신앙들 철저하게 제거해버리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권리, 이것을 계속 확보하고 영권, 인권, 물권에 대한 많은 사람들은 물권만 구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내 먼저 내 영혼이 잘 되는 것이 먼저고 그 다음엔 인권입니다. 모든 것은 만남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것을 유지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인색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오지 말고, 불신앙으로 하나님께 나오지 말고, 그냥 철저하게 배제해버리고 소유권 있는 자, 진정으로 하나님이 하늘에 그 모든 소유권, 그 소유권이 있어서 하나님께 나아가 그 영, 영혼이 복받고 영혼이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충만한 성도들 되길 소원합니다. 물질을 지배할 수 있는 권리, 다스릴 수 있는 권리를 주옵소서. 영권, 인권, 물권에 대한 이 기도를 할 것인데요. 하나님, 먼저 내 영혼이 잘 되게 하세요. 그리고 만남의 복 주세요. 그리고 물질을 지배할 수 있는 권리를 주세요. 물질을 다스릴 수 있는 권리를 주세요. 오늘 이것만 기도할 것입니다. 하나님, 내 평생 내 현실과 상황과 처지를 보면 어둠보다 더 어둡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내 영혼에 복 주시고 내 영혼에 함께 하시고 내 영혼에 예수 이름 주셨으니, 예수 공로 주셨으니 물질을 지배할 수 있는 권리와 다스릴 수 있는 권리를 내 영혼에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